안녕하세요. 션리 부동산입니다. 버퀴틀람 station 인근에 위치할 Myriad condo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위치는 스미스 Avenue와 에머슨 Street 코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station은 버퀴틀람 station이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불과 한 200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버퀴틀람 station과 콘도 사이에 상가존이 있습니다. 세이프웨이가 입점되어 있고요. UPS, 은행 등이 입점하고 있어서 생활에 더욱 편리할 것 같고 police station도 위치하고 있어서 치안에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인근 초등학교는 750m, middle school은 1.2km 지점 떨어져 있습니다. 코퀴틀람 한인 상권인 H마트와 한남마트도 5분 정도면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Myriad는 YMCA 바로 옆에 위치하고요. 50층 높이의 건물입니다. 총 468개의 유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Myriad의 멋진 외관의 모습이고요. 가운데에 있는 저층 건물이 YMCA 건물입니다. YMCA 옆에 바로 위치하고 있어서 YMCA 내에 있는 수영장과 피트니스 센터, 다양한 문화생활을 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 편의시설은 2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Game room과 working space, meeting room, guest suite, 라운지, library 등을 제공합니다. 50층에 위치한 rooftop에는 어린이 놀이터와 바베큐 시설을 갖춘 rooftop 테라스가 제공됩니다. Myriad의 평면은 1 bedroom부터 3 bedroom까지 구성되며 476 square feet부터 1553 square feet까지 다양한 사이즈를 제공합니다. Show home 보시겠습니다. 본 콘도의 예상 입주일은 2026년 봄이 예상되고요. Deposit은 총 20%고요. 15%를 1년에 나누어서 분납하고 2년 후에 5%, 남은 5%를 지불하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모든 주차 시설은 EV parking이 제공이 되고요. Strata fee는 square feet당 55센트, 에어컨과 heating이 포함된 조건입니다. Ceiling height는 8.8피트고요. 12층 기준으로 one bedroom이 40만 불 중반대부터 분양가가 책정될 예정입니다. Developer는 캐나다 펜션을 운영하는 콘서트라는 회사고요. 건설은 보사가 담당해서 건설할 예정입니다.
Myriad는 믿을 수 있는 시공사와 건설사가 진행하고 있는 big 프로젝트고요. 분양 가격도 40만 불 중반대 버퀴틀람 지역에 경쟁력 있는 금액으로 분양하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2026년에 입주해서 투자적인 가치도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Myriad 분양 조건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입주일은 2026년 봄, deposit은 20%, strata fee는 heating과 cooling 포함해서 square feet당 55센트고요. Completion 전에 매도 시 전매 비용이 단 1000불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단 일정 기간 동안만 해당이 됩니다. 버퀴틀람 지역에 좋은 조건으로 분양할 Myriad 분양 희망하시는 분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